필요 없어 그냥.
못 골라갔어? 못 골라 맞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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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큰 걸로만 싸?
아니야 아니야. 딴 걸로 싸는데 이걸 테트리스 잘 하지 않으면 지금 저기 이거 이쪽 다 쏠렸어.
응.
이거 네가 싼 거는 무너져. 백 퍼센트 무너져. 이거를
그럼 내가 작은 거 골라서 아빠한테 줘야 되겠다. 내가 싸우면 잘 못 사니까.
그냥 싸 그냥 일단 뭐 아이고 고기가 큰 거 고를 필요 없어. 그냥 보이는 대로 싸고.
근데 이 한 판이면 우리 겨울에 다 떼지 않아?
올겨울은 이거 이거 이번에는 많, 양이 많이 많이 가져왔거든.
그러니까 되게 많아 보여.
아이고, 아이고 큰, 아이고 이거 예 가서 나중에
너무 큰 걸 가져오셨어요.
완전히 바짝 말라 나온대. 자,
음, 뭐야?
불쏘시개지. 그야말로 라이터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 아직 그렇게 춥지 않은데.
많이.
바로 붙여 그냥?
어,
헐. 근데 저게 다 타버리고 나무를 못 태우고 그냥 타버리기만 하면 어떡해?
그럴까요?
이거 뚜껑 열어야지, 뚜껑. 가득 넣었어. 어딜 들어와. 안개가 너무 많이 꼈다.
왜 이렇게 울어? <laughs> 올려다 말고 올려다 말고. <laughs> 어디가? 그만 울어. 그만 울어. 거기에 왜 엉덩이를 대고 있어? 무슨 소스 할 건데?
소스? 어, 스리랑카 소스. <laughs> 여기다 달걀 좀 이렇게 뿌리고 치즈 grater 조금.
아, 아, 달걀 깔게.
응.
두 개만 깔까?
어. 아니 올리고 발사믹 해도 되고 레몬 해도 되고. 아니 저기 뭐야. 그것도 소스 하는 것도 올릴까?
더럽게 안 까짐. 아, 자르는 것도 죽어야지.
그건 맛있겠다.
많이 익은 거다.
가루 같은데? 아니 이거잖아.
뭐?
진짜 주황색이다. 많이 익었어.
에이.
음,
말 달지?
많이 익은 거.
어.
다를 먹어볼까?
밑에 아니 샐러드 밑에 있었거든.
아,
얘도 레몬즙 좀 꺼내줘.
레몬즙?
됐어요. 여기다 보려고 종이 만. 어, 나도 먹어야겠네.
동등분을
샴푸 세제도 안 쓰고 약 매출은 백억. 거의 다 암에 걸리고 흙집에서 지어 기적처럼 무릎이 낫다. 맞는 말이야.
슉. 얘를 이제 잘 잘라야 되는데
어, 센치를 잘 육 센티미터, 몇 센치지?
일단 반으로 나눌게.
팔?
음.
어. 잠깐!
여기 여기 자르면 돼.
안 돼. 거기 반을 잘라야 돼.
여기가 팔이야. 팔이잖아, 여기가.
근데 여기, 야, 너 이렇게 해서 봐봐. 엄청 여기만 넓어 보이는데? 하얀 게 되지 않을까? 이게 어두운 색깔이잖아. 잠깐. 저, 눈, 눈대중으로 해봐. 나
어디다 놔? 여기?
저기다 놔봐. 그게 더 이쁘잖아?
얘가 나? 얘가 난 것 같아. 얘가 무늬가 있어가지고.
어. 정신없어 보이지? 줘봐. 다른 거 줘봐.
이렇게 좀 돌리려 그럴 때 여기서 돌려. 씨. 아, 이게 주걱이 지랄이야.
음, 정말 맛있어 보여.
주걱이 지랄이야, 주걱이. 주걱이 별로야. 아, 젓가락이 안 된다. 어쩔 수 없어.
마늘이 이거밖에 없어요.
네. 아우, 칼질 못하는 것도 나오게 생겼네. 음, 이렇게 해서 착착착착 해야지.
무슨 요리사도 아니고.
자, 이거를 마늘 볶으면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베. 마늘 내가 그때 사온 것도 있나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있을 텐데.
좀 남았던 것 같기도 하고. 들기름을 아니야, 됐어, 됐어. <laughs> 내가 해줄게.
위로 올라가면 오픈이.
아, 아, 다시 한번. 네, 네.
확인 중이라고 지금 얘기하는데 이거 왜 기억 안 해?
아, 이거
지금 이거 하나가 안 들어온 것 같아.
배고파?
이거 이사사오.
네, 사장님. 네, 네, 네.
그리고 밑에 물이 안 적이 돼서 안 먹어 지금 잘. 조금 있어서 안 섞어줘. 약간 물을 좀 날려줘. 물이 엄청 흥건하네. 저기 오가통밀 꺼내는 거 그냥 뭐 선소리야. 천오백.
밀가루 뿌리는 거 못 찍었다.
아니 이거 왜 또 찍어?
왜? 어, 그렇게만 할 거야, 엄마 성형? <laughs>
안 모아져서 그래. 밀가루 많이 뿌려서.
아, 그러네.
이거 봐. 안 모아지잖아. 모아서 젓가루.
짜글짜글하네.
어, 새로운 성형 방법.
응. 이거랑 똑같아. 이렇게 해서 그냥 넣을 거야. 그래서 좀 많이 처지네. 여기서 집을 거야. 많이 처져. 이렇게 달라붙네요.
내가 씌워줄게.
이거 구분하기 위해서 요거 하얀 거.
어. 몇 개지?
여섯 개.
어.
자, 세 개를 해보세요. 이거는 아주 수분량은 아주 잘 전달해요. 이거는 이렇게 하겠어요. 원래대로 쫀쫀하게 하겠어요. 쫀쫀하게.
튼튼하게 해, 그렇게?
음, 쫀쫀하게요.
뿅뿅뿅 소리 나. 아, 옆에도 집어주고.
음, 당연히 찍어줘야죠. 좀 통통하게 말아줘야 돼요. 통밀이라요. 굵은 통밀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 해야 돼.
아, 이거는 머스타드 소스고, 이건 초리소.
루꼴라가 써서. 음, 이거 루꼴라가 써. 루꼴라 만든 거야.
따라?
응. 나도 찍어야 돼.
아니, 엄마 찍, 나는 안 찍어도 돼. 나는, 나 샌드위치 하는 것만 찍으면 돼.
야, 그것도 이것도 아침 먹는 거 찍어야 돼. 도시락 싸는 것도 찍은 다음에 다 찍어. 빵이 아직 안 하네.
빵을 내가 물에 좀 적셔가지고,
응, 좀 있어야 되네.
어, 한 사 분 정도 데워.
저
빵 세 개야?
아니, 뿌려다 나는
아빠가 했어? 취소?
음.
그런 건 빨리 하고 화장실 두 개.
내내 얘기하겠는데.
아, 한 번 그런 거 가지고. 아, 진짜. 저건 언제 가져올 거야, 유리죠.
아, 유리장? 모르겠어. 안 가져갈 것 같아.
어, 내가 쓸까, 그러면?
유리장식집.
음.
아, 왜 이렇게 길게 썰었지야? 잡아줘, 잡아줘. 계속 나와, 이 아빠.
응.
반쪽 먹어야 되니까. 콩이랑 좀
먹는 것도 찍어야지.
그거는 왜, 왜 져서요? 다 져서 놓은 건데.
아, 기름이 싹 분리되는데요?
기름이
근데 저거 없어?
뭐?
고추가 없네?
음, 파프리카 찍어 먹으려고 가져온 거야.
파프리카 있잖아. 자, 스톱!
아,
왜요?
왜?
덜어서 먹어요. 얼마나 먹었는지 몰라.
아,
하루에 몇 분만 냉동 시켜놓고 꺼내놔도 되죠.
응,
재료 나오는 거. 아, 이제 오십 명 채워졌네, 엄마.
응.
오십 명 이벤트 할까? 아, 그거 꺼내야 될 수도 있어, 요즘.
지금 꺼내야 돼.
사장님.
타.
어디 갔다 왔어?
자기 만지면 안 돼!
알아, 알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야, 야, 너 어디, 하루 종일 어디 갔다 왔어? 어? 야, 야, 야. 너 먹었나?
응, 안 먹어.
야, 이거 먹으라고.
왜 저러는 거야? <laughs> 먹으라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냄새는 나 어디서?
응.